양용이 1번 핑에 있을 것 같은데?
1번 핑이요. 확인해볼게요.
들어와야 돼요, 양용이. 아니면. 얘네가 이렇게 갔거든요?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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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?
4번.
가는 중.
둘 이상.
가는 중.
탔다. 타 있나 본데요, 아직 한 마리?
차 있네. 내렸다. 차 터져요. 어디?
여기, 여기 내.
집안에
바다.
폭 넣었어요?
바다, 바다, 바다.
폭 넣었어요. 폭 넣었어요. 조심.
네네네네. 터치 좀 해줘요.